연휴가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온 오늘, 낮 기온도 다시 크게 올랐는데요. 내일도 한낮에는 다소 덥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대전이 27도 등 대부분 지역이 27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낮 기온이 올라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충남 북부와 남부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저녁까지 5에서 20mm가량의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하거나 싸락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어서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이 종일 맑은 가운데 낮 동안 자외선이 매우 강하겠고요. 원활한 대기 확산으로 공기는 깨끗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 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금산이 14도, 공주가 15도로 시작하고요. 낮 기온은 세종이 27도, 논산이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충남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천안이 14도, 아산은 16도, 한낮 기온은 당진과 내포가 27도를 보이겠습니다. 충남 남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청양이 15도, 낮 기온은 부여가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서해 중부 해상과 해안가로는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안전에 주의하셔야겠고요. 내일 물결은 1.5m 높이까지 일겠습니다. 주 후반에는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낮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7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